1980년 5월 광주의 하늘은 유난히 맑았습니다. 하지만 그 맑은 하늘 아래선 사람들이 총에 맞고 이름 없이 쓰러졌습니다. 15살 소년 동호는 그 한복판에 있었습니다. 그는 아무것도 이해할 수 없었고 그저 친구를 찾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친구 정대를 찾기 위해 동호는 시민군이 모여있던 도청으로 들어갑니다. 거기서 그는 죽은 이들을 닦고 이름을 확인하고 무명 시신을 기록하는 일을 맡게 됩니다. 시신은 끊임없이 들어오고 사람들은 차분하게, 그러나 절망 속에서 그들을 정리합니다. 그 혼란 속에서 동호는 죽음의 냄새와 마주하고 총소리보다 무서운 침묵을 듣습니다. 그는 질문하지 않습니다. 그저 그들의 얼굴을 기억하려고 애썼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이야기는 산자들의 몫으로 넘어갑니다. 고문을 견딘 자, 도망쳤던 자, 끝내 살아남아 말을 잃은 자들. 그들은 모두 그날 이후로 무언가를 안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들은 말합니다. 혹은 말하지 못합니다. 왜 나만 살아남았는가? 나는 무엇을 보았는가? 지금 나는 무엇을 기억하고 있는가? 침묵하던 세상 속에서 동호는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에 서 있나요? 이 작품은 한강이 소년이 온다입니다. 느북이의 책방에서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해요.